예전에 월드 트릴로지에서 돌연변이 공룡과 메뚜기가 나온 건 원작 소설의 성향을 좀 더 살린 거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리지널 공룡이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부족한 DNA를 파충류에서 가져와 완성한 사실상 유사 공룡에 불과하다고 말하죠. 유전자 조작과 돈에 대한 욕심이 만나 인간이 들어서면 안 되는 금기의 공간에 발을 들이는 스릴러 장르였는데요. 그러다 이를 표현하는 영화의 설정이 오히려 시리즈를 잡아먹게 되었습니다. 더 자극적인 공룡으로 흥행을 이끌어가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때문에 뮤타돈이나 디렉스는 확실하게 괴물의 영역에 들어섰습니다. 이번 영화의 배경이 폐기물 섬인 것도 극적인 비교를 보여주기 위해서였겠죠. 그래서 키메라와 공룡의 역할이 확실하게 나뉘어진 것이 보이는데요. 반가운 티렉스는 강함을 보여줍니다. 여유롭게 수영을 하는 모습이나 이빨과 치악력의 위력을 보여주는 것이 자연의 강자 역할을 되찾은 느낌이죠. 많은 분들이 그랬듯 저 역시 티렉스와 디렉스의 대결을 기대하기도 했었지만 아마도 체급이 맞지 않아 매치가 불발된 것 같네요. 그 외에도 시체로만 나온 파라사우롤로푸스나 단역으로 지나간 딜로포사우루스, 엑스트라 수준이었던 벨로시랩터나 콤프소그나투스 모두 익숙한 모습으로 배경처럼 등장해 자연스럽다 하는 느낌을 주었습니다.